자, SD 바이오 센서 함께 보면서 대응 전략 이런 것좀 말씀을 드릴게요 코로나 때 최대 수의 기업이었죠 어, 이때 당시에 어, 송중기가 광고 나와서 이 회사 광고도 하고 어, 코로나 당시 때 어, 메디디안도 인수 하면서 코로나 재유행에 대한 대비도 했었죠 어, 재유행이 나오면 은 진짜 얘는 돈을 다시 어쩔 수 없이 많이 벌 수밖에 없어요 어, 어, 제공량은 어마어마 하거든요 코로나 때 정말 돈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벌었습니다. 어, 그리고 시가총액또 현재 1조 8천억. 어, 코로나 키트 관련주에서는 어, 시총이 가장 높은 종목이고 이전에는 msci 지수에도 포함이 돼 있던 상태였었죠. 지금 나름 그래도 수익이 많이 있어요 코로나 키트 관련 또 이제 수출도 하고 재유행이 나오다 보니까 얼마 안된 데도 불구하고 이게 연결 기준이거든요. 이적자폭부재치고 1년에 적자를 마이너스 2,400억을 냈는데도 이번 연도 아직 254억이면 은어 이번에 정부에서 주문량, 뭐 세계에서 주문량 등등도 치면 은 흑자전환까지도 노려볼 수 있을 정도로 어 괜찮은 놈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영업실적 개선으로 하면 은기관들이 붙을 붙을 수밖에 없겠죠. 지금 보시면 은 연기금들 엄청 매집했어요. 이 요소부터 계속 매집했다는 얘기거든요. 특히 현장에서 이 분자진단 카트리지가 식약처에서 내수호가까지 획득을 했기 때문에, 어, 근데 문제는 확실히 이제 스몰캡이 상승폭은 더 커요. 어, 얘는 좀 무겁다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런데 다행인 거는 얘가 유통 비율이 28.6% 밖에 안 돼요. 그러면 시가총액 대비했을 때 거의 한 4분의 1만 유통이 되고 있기 때문에 적은 양으로도 슈팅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결국 시간이 지나면 은 대장주로 확 가게 돼 있어요. 스노캡도 가다가 어느 정도 저항선 막히면 은 너무 가격이 급등하다 보니까 무서워서 못 들어가는 이 세력들이 많아요. 그래서 결국은 대장주로 수급이 다시 돌아올 수밖에 없다. 얘는 지금 더 가도 이상하지 않아요. 그렇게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특히 이번에 코로나 환자가 또 최고치를 또 찍고 이번 환자가 질병관리청에서도 이 전공의 공백이 계속 길어지다 보니까 응급실 환자 수용, 중환자 치료 거기다가 코로나까지 겹쳐버리면은 이제 얘들의 물품을 더쓸 수밖에 없는 지금 이번에 어 코로나 그 응급실에서 검사를 하면은 열명 중에 아홉 명이 다 걸려서 나온대요 지금 그 정도로 지금 코로나가 많이 걸려서 나도 모르게 그냥 몸이 아파서 감기인 줄 알았는데 냉방병이 줄 알았는데 보니까 코로나 이게 좀 많았죠. 아무튼, 결국은 얘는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종목인데, 문제는 가장 강한 이 저항라인, 16,000대. 여기가 뚫을지 안 뚫을지 몰라요. 분명히 또 상승 나올 겁니다. 자, 16,000원에서 일단 절반 매도하시고, 여기 뚫게 되면은 바로 2만원 이상 슈팅이 가능한데, 2만원에서, 어, 나머지 매도하시면 될것 같은데, 문제는 다시 반대로 올 경우에요. 그러면은, 13,500원. 자, 13,500원 밑으로 만약에 차트가 뚫린다, 이럴 때는 바로 나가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그리고 한 12,000원 대에 다시 매수하시면 되는데, 지금 상황에서 여기를 밑으로 뚫을 확률은 좀 적어요. 몇주 지나면 모를까? 지금 당장에는 여기가 강한 또 지지이죠. 여길 딛고 올라갈 확률 높기 때문에, 이럴 때 가까이 가격선이 오게 되면은 바로 추가 매수하시고, 일단 목표가는 1차 16,000, 2차가 2만원. 이렇게 세팅하시고, 가격에서만 매도를 하시면 어려울 거 없는 종목이다. 이것만 말씀드릴게요. 자, 그리고 지금부터 영상을 집중해 주세요. 우리 구독자분들 이제 수익 보기 편하시라고 제가 또 엄청난 거 만들었습니다. 금융공학과 AI를 접목한 급등주 발굴 어플 완성이 되었고 긴 시간 테스트를 한 결과 어마어마한 수익률이 나왔습니다. 제가 지금 이걸 왜 갑자기 소개하냐? 우리 구독자분들 매번 채널 시청해 주시고 영상 수익 저에게 가져다 주시고 후원도 해주시는데 저도 구독자분들 뭐라도 해드려야겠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무료로 제공해드리니까 미리 어, 비용 걱정 이런 거안 하셔도 됩니다. 대신 구독을 눌러야지 구독자가 되겠죠. 지금 보시면은 이름은 어, 어플 이름은 주식 닥터예요. 여러분들의 계좌를 치유해서 소생시킨다. 어, 이런 뜻이고 지금 화면에 보이다시피 어플 메인 화면과 어제 급등주 어, 추천하는 종목들이 나온 화면이 보이실 거예요. 특히 오늘 어떤 테마들이 올라가는지 한눈에도 볼수 있고, 어, AI와 금융공학 데이터 기반으로 추출한 종목들도 어, 실시간으로 볼수 있기 때문에, 심지어 핸드폰에 알람이 오기 때문에, 어, 놓칠 일이 없다. <laughs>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먼저 어플 다운받는 방법 간단히 알려드릴게요. 뭐 어디 전화번호 따로 보낼 필요도 없고 그냥 여러분들 핸드폰에 어플 다운 받는 거 있죠? 플레이 스토어. 플레이 스토어에 등록되어 있는 검증된 어플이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된다. 여기에 등록된 거는 뭐 이상한 게 등록이 될 수가 없죠. 구글에서 다 걸렸기 때문에. 그래서 검증됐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된다. 다들 뭐 어플 설치해 보셨죠? 뭐 카카오톡이나 뭐 등등 어, 참고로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사용이 안 돼요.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공기계를 구하셔서 사용하셔도 되고, 혹은 PC 프로그램도 어, PC 버전이 있기 때문에 PC 버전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 먼저 플레이스토어 들어가셔가지고 주식닥터라고 바로 검색을 하면은 요런 화면 나올 거예요. 오른쪽에 요 화면 나올 겁니다. 자 여기서 이제 초록색 바탕, 어, 빨간색 위에 십자가 있고 어, 차트 모양 있죠. 주식닥터라고 어, 이것을 클릭해서 어, 다운받으면 돼요. 클릭하시에 다운받기 누르신 다음에 열기 누르면은 어플이 실행이 될 거예요. 다운받고 실행하시면은 바로 로그인 화면이 나올 거예요. 어, 이제 로그인 하려면은 일단 회원가입 해야겠죠. 여기 가입하기 버튼이 회원가입 버튼이에요. 어, 요금 결제 없고 무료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거 누르신 다음에 회원가입 하시고 위에 여러분들이 설정한 아이디와 비밀번호 입력하신 다음에 로그인을 누르시면은 바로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화면이 나올 겁니다. 로그인 하시면은 이렇게 왼쪽에 이렇게 화면이 나올 거예요. 어, 종목 추천 기능은 제가 조금 뒤에 설명을 드릴 거고 제가 이 어플을 만들면서 가장 신경을 많이 쓴게 종목 상세 검색 기능이에요. 여기 클릭하시면은 바로 이렇게 나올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포스코라고 검색하시면은 이렇게 종목이 나올 겁니다. 어, 클릭하시면은, 어떤 화면이 나오냐. 자, 이렇게, 포스코 홀딩스, 나올 거예요, 이렇게. 어, 현재 얼마고, 어, 시총이 얼마고, 거래량이 얼마 나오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어, 포스코 홀딩스의 상승 확률, 그러니까 실시간 수급 동향부터 시총이 얼마인지, 외인, 기간이 얼마나 매수했는지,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은, 종목 포인트, 이거예요, 이거. 종목 포인트 보시면은, 두 가지가 있어요. 레이팅 포인트랑, 어, 이제, 인플로우 포인트라고 있는데, 이게, 이제, 현재 시장에서, 레이팅 포인트는 현재 시장, 이 재료 있죠, 재료. 그 재료에 기반해서 펀더멘탈적으로 상승할 확률이 얼마인가를 표시하는 거고, 밑에 인플로우 포인트는, 이거는 수급 포인트예요. 수급이 있어야지 오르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종합해서 나온 포인트가 여기에 찍힙니다. 그래서 이게 확률적으로 오를 확률을 표시해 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현재 가지고 있는 종목들 혹은 관심 있는 종목도 분석할 때 앞으로 더 이상 네이버에 검색해서 이상한 정보 이런 거 보면서 피해 보지 마시고 냉정하게 종목을 판단해서 매매하셔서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것만 봐도 종목의 힘이 얼마나 강한지 어 약한지 다할수 있을 거예요. 바로 밑에 보시면은 어, 해당 종목이 어떤 테마에 엮여 있는지도 바로 한 눈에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 여기 그림 보시면은 1차 테마, 2차 테마, 3차 테마 다 나와요. 그렇죠? 그리고 이렇게 나누는데 항상 대장주가 먼저 오르면 그 다음 테마, 2차 테마, 3차 테마가 많이 오르죠. 그래서 2차 테마, 3차 테마 종목과 아직 오르지 않은 종목을 쉽게 우리가 파악해서 어떤 종목들이 상승할지 눈에 바로 들어오기 때문에 수익 내기 한층 더 편하다는 거예요. 1차 테마 못 잡았다. 그럼 나는 그 다음에 2차 테마, 3차 테마 잡으면 바로 또 수익 보는 거예요. 맨날 인터넷 검색하고 종목 찾느라 시간을 허비할 필요가 없다. 남들보다 더 싸게 살수 있다는 말이겠죠. 지금부터 종목 추천 기능을 설명드릴 거예요. 어플이 어떻게 종목을 포착하는지 어, 이런 거 설명드릴 건데 지금 보시면 은 모닝파워 보이시죠? 모닝파워 이렇게 모닝파워 네모난 이제 빨간색 박스에 다 모닝파워라고 적혀 있어요. 흔히 말하는 시초가 매매예요. 어, 시초가라고 아시면 될것 같고 시초가 돌파 매매 종목을 장 초반 9시부터 9시 10분 사이 이 사이에 수급이 몰리고 상승 여력이 가장 큰 종목들을 어플이 실시간으로 알려줍니다. 보시면 은 kbi 메탈 모닝파워 적혀 있죠 흥구 소교도 마찬가지고 yc 등등 옆에 수익률 보이시죠 바로 어, 이런 식으로 장 시작하고 어플 신호만 기다리면 수익을 가져다 줄수 있는 종목을 이렇게 알려줘요 이거는 현재 우리가 어, 상승 지점에서 포착한 게 아니라 이 어플이 포착하고 나서부터 상승률을 표기한 것기 때문에 어, 수익률 거짓말이 절대 없다 어, 그 미리 말씀드리지만은 또 구독자분들에게는 무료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라고 또 말씀드릴게요. 다음은 돌격대장이에요. 돌격대장은 흔히 말하는 장중 급등주를 뜻해요. 수급이 갑작스럽게 몰려서 VI 사들하시죠. VI, VI 걸릴 확률이 높은 종목들을 이렇게 잡아줍니다. 이렇게 어, 하루에 한 종목이 아니라 여러 종목. 그런데 이 어플이 잡아주는 종목들의 수익률이 상당히 좋고 타율도 정말 좋아요. 웬만하면 거의 다 수익이라고 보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참고로 가장 많은 신호가 많이그 신호가 가장 많이 나오는 시간대가 오전이에요. 오후도 많이 나오긴 하지만은 우리가 주식을 하면은 보통 오전에 거래량이 가장 활발한 것을 아실 겁니다. 그리고 AI도 이 학습을 매일매일 또 다시 해요. 어, AI도 학습을 하다 보니까 얘들도 오전에 거래량이 많다는 걸알수 있어요. 그래서 오전에 포착 종목이 또 많을 수밖에 없다. 어, 그리고 이런 걱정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이거 어플 계속 켜놓고 보고 있으면은 핸드폰 다른 거 못하는데. 그렇죠? 어플이 자 AI 기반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제가. 포착하면은 알아서 포착하고 즉시 휴대폰으로 알람을 바로바로 바로 보내줍니다. 이 종목 지금 급등한다. 하고 알람을 띄워줘요. 그냥 업무하시다가 어, 볼래 보시면서 갑자기 휴대폰에서 알람에 울린다 하면은 종목 보고 바로 여기 포착가 있죠 이 금액보다 밑에 있다고 하면은 그냥 바로 매수하면 돼요 포착하고 내가 살려니까 이거보다 높으면은 잠시 기다렸다가 여기 가격대 다시 오면은 다시 사면 됩니다 그래서 종목을 못 봐서 수익을 날릴 일이 없다. 라고 말씀드릴게요. 정말 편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잘 만들었고 수익률도 짱짱한 주식닥터 어플 빨리 우리 구독자분들 사용해 보셔야겠죠. 어 기능 소개는 이제 여기까지 하고 간혹 가다가 이제 문의하시는 게 이거 유료 아니냐 어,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마이페이지 들어가면은 뭐 최근 결제일이라고 어플 다운받은 날짜가 동시에 찍히는데 주식닥터는 자동 결제 고객이 결제하는 기능이 없어요. 어, 절대 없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무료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기간이 만료된, 만료된 분들은 1대1 문의로 요청하시면은 바로바로 바로 다시 기간을 더 늘려드리니까 많은 이용 부탁드릴게요. 그럼 모두 성공 투자하시고, 저희 구독자분들 모두 부자되는 그날까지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